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고배기량 4기통 알차보다 흰 연기를 뿜으면서 통통거리는 투티바이크를 사랑하는 남자 벙커모토의 고사장입니다. 자, 요번 내용은 사실 전에도 뭐 비슷한 내용을 방송으로 만들어 보려고는 했는데 마침 비슷한 내용의 댓글이 달려서 그 댓글을 읽어보고 좀 저도 많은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뭐 이런 댓글이었어요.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아들내미가 오토바이를 뭐 125cc인가? 요거를 뭐 한 두 달 정도를 타더니 갑자기 리터급으로 넘어가겠다고 기변을 하겠다는 얘기를 했다 그래요. 근데 이걸 뭐라고 말리기도 좀 뭐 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는 왜 안 말리냐라고 이제 오히려 좀 걱정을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저도 그 얘기를 들어보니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요번 영상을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조급해하는 라이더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배기량 바이크를 두 달 타고 바로 리터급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다? 이게 왜 안 좋고, 그리고 저배기량 바이크를 오래 타는 게 어떤 점에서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바이크를 타고 난 후에 과연 고배기량으로 기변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은 왜 저배기량 바이크로 입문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이런 얘기 많이 있죠. 주변에서 항상 바로 리터로 입문하면 훅 간다, 저배기량으로 입문을 하는 게 안전하다, 뭐 이런 얘기 저도 항상 얘기하지만 많이 듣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저배기량을 왜 타는 게 좋냐, 그리고 얼마나 타야지 과연 업글을 할 시기가 오느냐 궁금해 하시는 라이더 분들, 특히 바리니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특히 바리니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리터급 바이크로 갈아타고 싶어서 아주 환장을 하셨어요. 정신이 막 혼미해져. 아, 현기증 난단 말이야. 빨리 빨리 리터급 바이크로 갈아타고 싶어. 나 지금 몹시 현기증이 나고 있어. 나는 지금 리터급 바이크에 나의 모든 것을 맡겨보려 한다. 왜냐면 리터급 바이크만이 나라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니까.
이런 상태란 말이죠. 이런 분들은 사실 지금 가오가 정신을 지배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거의 중추신경이 마비가 돼 있는 상태예요. 정상이 아니란 말이죠. 주변에서 어떤 얘기를 해도 들어먹질 않습니다. 우선 저는 바이크를 입문하시는 분들은 저는 50cc부터 입문하는 걸 추천드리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요즘에는 50cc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125cc로 입문을 하되 최소 1년 정도 타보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 이유는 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역시 생존입니다. 생존에 관한 거, 일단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딱 하나만 이야기 드릴게요. 생존에 관련된 부분만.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바로 눈치코치 스킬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125cc를 1년 이상 타보라는 거예요. 이하 눈치 스킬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말이 좀 기니까. 옛날에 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옛날에 제가 줌머로 입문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느 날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수다를 떨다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바이크 타던 사람이 운전을 배워서 차를 몰면 차를 좀 지랄맞게 몰긴 하는데 눈치코치가 빨라가지고 요령껏 잘 몰고 다녀. 그래서 사고는 안 나더라고. 근데 좀 지랄맞긴 하지. 요런 얘기를 하시는데 당시 제가 줌머 50을 타던 시절이라 솔직히 저는 그때 이게 뭔 소린지 잘 이해가 되진 않았어요. 그냥 이론상으로 뭔 얘기를 하는지는 알겠는데 현실적으로 제가 경험을 해본 게 아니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그게 그렇게까지 도움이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바이크를 1년 이상 타고 다니다가 다행히 요단강은 건너지 않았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때서야 그 택시기사 아저씨의 말이 슬슬 이제 이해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눈치가 빨라지는 주행 스킬이 라이더에게 더 발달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이게 자동차를 모는 분하고는 다릅니다. 그 이유가 뭐냐? 바이크는 차량 사고가 나면 도로에서 바로 시온 간다는 거, 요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모두들 아시겠지만 바이크 사고는 어지간하면 한 방에 훅 가는 경우가 많다. 이게 국룰이다.
하지만 차는 사고가 나도 구조상 외벽이 있죠. 사실상 탱크죠, 탱크. 자동차는. 반면에 바이크는 어떠냐. 충돌하는 순간 라이더가 풍차 돌리기를 하면서 사출 에디션이 기본 옵션입니다. 이거에 비하면 자동차는 정말 안전한 거예요. 안전벨트가 일단 사람 날아가지 않게 막아주고 있죠. 사실 거의 방어력으로 치면 오토바이에 비교하면 거의 무적이다, 자동차는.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고 시 훅 갈 수 있는 바이크 라이더는 생존을 위해 더욱더 고도의 집중력과 빠른 상황 판단 능력이 기본 소양으로 갖춰줘야 돼요. 요건 대략 아실 겁니다. 좀 더 심도 있게 얘기를 해보자면, 그럼 배기량이 높던 낮던 어차피 바이크 사고는 한 방인데 왜 더 느리고 안전장치가 없는 저배기량을 그것도 1년 이상 타보라고 하는 거냐? 왜 오래 타보는 게 좋다라고 말하는 거냐? 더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 이유는 바로 방금 말한 것처럼 느리기 때문이에요. 느린 게 뭐가 그렇게 대수냐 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빠르게 달릴 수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라이더가 얻을 수 있는 생존 능력이 더욱더 극대화되는 게 현실입니다. 고배기량 바이크들의 경우는 본인이 차들보다 언제든지 빨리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도로에서 생기는 대부분의 상황을 과속으로 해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힘이 넘치니까. 몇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차선 변경하는데 옆차가 안 비켜준다. 풀 스로틀. 신호가 바뀔 것 같은데 내가 중간에 걸릴 것 같다. 풀 스로틀. 앞차가 나보다 느리게 가면서 길막을 한다. 풀 스로틀. 뒷차가 의도적으로 나를 위협하면서 동시에 동차로 추월로 앞질러 가려고 한다. 풀 스로틀. 목적지에 늦을 것 같다. 풀 스로틀. 옆차가 내가 있는지 모르고 차선 변경으로 밀고 들어온다. 풀 스로틀. 횡단보도에 미녀가 있다. 풀 후까시. 자, 대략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모두 저배기량 바이크에서는 할 수 없는 주행 방식이자 해결 방식입니다. 그럼 저런 상황에서 저배기량 바이크는 어떻게 행동이 달라지냐? 당연히 과속이 아닌 다른 해결 방법을 찾아서 살아남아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준모 50을 탈 때 쓰던 방법을 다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 사례. 자, 갑니다. 차선을 바꾸려고 하는데 옆차가 안 비켜준다? 내가 속도를 줄여서 그 차 뒤로 기어 들어간다. 신호가 바뀔 것 같은데 내가 중간에 걸릴 것 같다? 미리 멈춘다.
앞차가 나보다 느리게 가면서 길막을 한다. 어차피 앞지를 수 없으니 가던 길을 계속 간다. 뒷차가 의도적으로 나를 위협하면서 동차로 추월로 앞질러 가려고 한다. 내가 충돌하면 나만 훅 가니까 빨리 추월하게 그냥 살짝 비켜준다. 목적지에 늦을 것 같다? 지각을 한다. 옆차가 내가 있는지 모르고 차선 변경으로 side by side로 밀고 들어온다? 쥐포가 되지 않도록 브레이크를 잡아서 그 차가 내 앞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준다. 횡단보도에 미녀가 있다? 최대한 천천히 지나간다. 자, 차이가 많이 느껴지죠. 눈치가 빠른 분들이라면 왜 사람들이 고배기량을 타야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라고 하시는지 이해를 금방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위와 같은 상황에서 저배기량은 항상 약자의 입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더 많은 상황 판단과 분석력, 더 많은 계산과 상대 차량의 심리 파악, 모든 면에서 고배기량 라이더보다 조심해야 하는 것이 훨씬 많은 게 저배기량 라이더의 운명입니다. 그러면 피곤해서 어떻게 운전을 하냐? 그냥 열받아서 나 같으면 그냥 기변하겠다. 와, 나는 피곤해서 그렇게는 운전 못하겠소이다. 뭐 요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인간은 뭐다? 적응의 동물이다. 인간만큼 적응을 잘하는 동물이 없다 그러죠. 처음에는 이게 힘들고 적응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매일 하다 보면 나중에는 그냥 숨 쉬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몸에 배서 행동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뭐냐? 눈치가 엄청나게 빨라진다. 자, 그러면 이런 스킬을 여러분이 어느 정도 습득하게 되면 어떤 차이가 생기냐? 사고가 날 것 같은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유연하게 대처도 할 수 있고, 도로의 상황과 차량의 흐름이나 이런 움직임 등을 관찰해서 다음 상황을 예측하는 예지력과 위기 상황을 인지하는 능력이 일반인보다 월등히 높아지게 됩니다. 거의 뭐 제로 영역이 되는 거죠. 제로 영역. 자, 그러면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를 한두 달 연습하고 습득한 다음에 그냥 바로 리터로 기변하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이런 능력을 숙달시키는데 대략 1년 정도가 걸렸어요. 매일 연습했습니다. 출퇴근에 항상 신경 쓰고 연습을 하고 꾸준히 노력을 했어요. 이게 결코 쉽게 얻어지는 능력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능력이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지면 도로를 보는 시각 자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뭐라 그러지? 여러분들이 운전을 할 때 도로를 바라보는 일종의 패러다임이 아예 바뀌어버려요. 도로는 장기판이 되고 차들은 장기 말로 보이게 됩니다. 이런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결론은 저배기량 바이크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정말 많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지나치는 배기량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속는 셈 치고 제 말을 한번 믿어보고 해보세요. 속는 셈 치고 진짜 1년만 타보십시오. 절대 후회하지 않게 될 겁니다. 그리고 1년간 고배기량 바이크나 미들급으로 기변하지 않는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거 아니잖아요. 진짜 1년 안에 기변을 안 하면 내 목에 칼이 들어온다거나 내가 어디 암살당할 수 있다. 이런 분들은 바로 그냥 기변하십시오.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1년 동안 기변을 안 해도 천재지변이 일어나거나 큰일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번 1년 동안은 타보세요. 정말 많은 걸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의미냐면 도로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사고와 상황을 최대한 많이 경험해보고 배기량을 업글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한 경험이 여러분들이 생존하는데 큰 도움을 주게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면서 끝으로 빨리 한 번에 리터급으로 올라가고 싶어하는 라이더의 마음은 저도 충분히 이해하지만 그 조급한 마음을 잠시 내려두시고 조금 더 여유 있는 바이크 라이프를 한번 즐겨보는 건 어떠냐. 자, 끝으로 깜빡했네요. 처음에 나왔던 이야기 중에 그러면은 언제 기변을 해야 되는 시기가 과연 오느냐. 그게 물론 1년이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지만 물론 사람마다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1년 정도 타고 나서도 1년 후에 그러면 바로 기변을 할 거냐, 아니면은 2년 후에 기변을 할 거냐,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기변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냐, 이거에 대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저의 경험으로만 얘기를 드릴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이 기준은 다른 거보다 딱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완성이 된 분이라면 1년을 안 타고 기변을 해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또 반대로 생각하면 이게 아직 완성이 안 된 분은 1년이 문제가 아니고 2년이고 3년이고 더 오래 타보고 기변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뭐냐면 본인이 속도에 대한 자제력이 정말 생긴 상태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내가 속도를 내지 않아도, 과속을 하지 않아도 바이크가 과연 즐겁게 탈 수 있느냐. 어떻게 보면 바이크 속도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좀 득도했다. 무념무상. 바이크를 저배기량으로 오래 타다 보면은 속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포기를 할 줄 알기 때문에 그거 외에 다른 부분에 대한 즐거움을 또 많이 생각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자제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 역시 저배기량 바이크를 탈 때도 속도에 대한 욕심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근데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게 오랜 시간 몇 년 동안 유지되다 보니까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 해탈을 해버린 거예요. 바이크는 속도로 즐기는 물건이 아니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이크가 고배기량이던 저배기량이던 상관없이 즐겁게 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바로 그 부분, 이거를 깨달은 이후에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런 성향이 처음부터 있는 분이라면은 저는 처음부터 리터급을 타도 사실 그렇게 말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분은 현실적으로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말 속도에 관심 없는 남자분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여자분들 중에서는 은근 그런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줌머 타던 시절에 그런 여자분들을 많이 봤는데 속도가 관심이 아예 없어요. 그냥 줌머가 예뻐서 탈 뿐이지 땡기거나 속도 자체는 아예 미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줌머를 계속 타고 다닐 뿐이지 기변에 대한 다른 바이크를 타고 싶은 욕심 자체가 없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근데 남자분들은 솔직히 못 봤어요, 저는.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저 역시도 갈망이 상당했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도로에서의 흐름, 눈치, 그리고 어떤 상황에 어떤 식으로 대처하는 법, 요런 거를 확실하게 다 경험을 쌓은 후에 고배기량으로 업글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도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도로에서 완전히 본인이 당황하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든 다 대응할 수 있는 대비가 돼 있는 상태에서 고배기량으로 올라가면은 그래도 운전이 좀 어려워져요. 사실 고배기량 바이크들이나 배기량이 높아질수록 거동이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카운터 스티어링 같은 거나 셀프 스티어링이나 어쨌건 다양한 테크닉이 익숙해져야지, 그리고 체중 이동도 더 명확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런 게 조화가 안 되면은 거동 자체가 상당히 힘들어져요. 일단 그런 걸 하더라도 무게가 무거워서 가벼운 바이크보다 거동이 불편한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도로의 교통 상황이나 흐름에 제대로 대응을 못한다는 거는 상당한 위험이 추가된다는 거예요. 작고 가벼운 바이크로는 얼마든지 빠르고 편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거동이 훨씬 쉽고 조작이 그만큼 쉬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작은 바이크로 도로에서 얻을 수 있는 흐름이나 그런 제어 능력 같은 걸 최대한 익히고 난 다음에 넘어가라는 얘기입니다. 아마도 그런 기준에서 기변을 하고 업그레이드를 하는 시기를 어느 정도 생각하시면은 그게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명심하셔야 돼요. 속도에 대한 갈망과 욕심이 있는, 그리고 이제 자제력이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고배기량이나 리터급으로 바로 넘어가신 분들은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끝으로 또 한 가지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요거 얘기 드릴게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대표적인 사례 하나. 뭐냐면 초반에 고배기량 바이크로 빠르게 기변하는 분들 중에 동호회에 가입해서 같이 달리고 싶어가지고 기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600RR을 좋아하는데 내가 지금은 배기량이 낮은 바이크를 타고 있어서 600RR 동호회에 가입을 해서 그 사람들이랑, 또는 내 친구가 600RR을 타고 있어서 그 친구나 지인들하고 같이 달리고 싶어서 겁없이 빠르게 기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다가 사고 진짜 많이 납니다. 요런 행동 최대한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진짜 위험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좋은 꿈 꾸시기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